안녕하세요, 페어입니다. 우선 지금까지 못했던 커맨드 바 이야기나 합시다. 커맨드 바는 간단합니다. 스크립트 내용 복사한 다음에 집어넣고 엔터 치면 그 즉시 실행해주는 장치입니다. 다만 단점은 탐색 시작 지점 중 스크립트를 못 써요. 스크립트에서 parent 찾는 거에서 바로 실패해버렸잖아. 그래서 이렇게 하는 대신에 workspace dot car dot window window 두 개지 일로 바꿔. 됐어. 이런 식으로 넣어야 됩니다. 그리고 command bar는 게임 제작자 한정으로 실제 게임에서도 쓸 수 있으니까 나중에 게임 접속했을 때 한번 써보세요. 그럼 오늘의 본 내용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파트 색깔을 바꿔봅시다. 파트 속성을 보면 컬러가 있어요. 정확히는 컬러 쓰리인데 이게 어려워요. 그래서 쉬운 BrickColor가 따로 있습니다. 클릭하고 팔레트에서 하나를 고르면 돼요. 화장품이랑 똑같이 색깔별로 이름이 하나씩 다 있어. New Yellow, Bright Yellow, Cool Yellow, Pastel Yellow, 노랑만 해도 네 가지나 있습니다. 이걸 스크립트로 넣어보자. 어떻게 넣으면 될까? 점 BrickColor는 참고로 문자열 아니야. Enum에도 없어. DevHub 가보면 BrickColor라고 특수한 자료형이 따로 있어요. 얘네는 값을 생성해서 넣어줘야 돼. Constructor 항목 보면 생성 방법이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많이 쓰는 건 BrickColor 점 new 한 다음에 여기다가 파트 색깔을 넣어주는 거예요. 그래서 BrickColor 점 new 한 다음에 막 New Yellow 이러면 바로 자동 완성이 되죠. 이런 특수한 자료형들은 죄다 뭐뭐 점 new 그리고 괄호 열고 괄호 닫고로 만듭니다. 그런데 constructor 보면 그거 말고도 더 있어요. 항상 뭐뭐 점 new로 만드는 게 아니야. 심지어 뭐뭐 점 new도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내리는 결론은 이런 특수한 자료형들은 하나씩 일일이 배워야 된다. 그래서 오늘은 BrickColor를 배웠고 앞으로도 이렇게 쉬어가는 시간에 뭐뭐 점 new 형제들을 하나씩 다뤄볼 겁니다. 마지막으로 BrickColor 팁 몇 가지만 더 드릴게요. 점 new 말고 이런 것도 있어요. BrickColor 점 랜덤. 무작위 BrickColor를 하나 생성합니다. 그러니까 파트 색깔을 무작위로 매 게임마다 다르게 했으면 좋겠으면 이 BrickColor 점 랜덤을 쓰시면 됩니다. 그리고 지름길도 하나 있습니다. 예를 들면 BrickColor 점 red라고 넣으면 굳이 really red라고 일일이 치지 않아도 바로 빨간색 넣을 수 있거든요. 스크립트 쓰는 시간이 살짝 단축돼. 물론 이런 걸 다 외웠을 때 한정이지만. 그래서 constructor 보면 BrickColor, white, gray, dark gray, black, red 하나씩 다 있고 정확히 어떤 색깔을 생성해 주는지 이렇게 나와 있어. 아, really red가 아니라 bright red였네. 제가 잘못 알았네요. 그래서 테스트한 거 한번 해볼게요. BrickColor random 여기다 넣어보고 엔터 치기 전에 얘로 바꾸고 엔터. 짜, 짜.
Reflectance랑 투명도 있어가지고 이게 색깔이 적용이 안 된다. 아, 이제 좀 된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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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랜덤 색깔로 바꿀 수 있는 겁니다. 뭐 어쨌든 BrickColor 점 new로 생성하는 방법, BrickColor 점 랜덤으로 무작위 색깔 하나 생성하는 방법, 그리고 이런 나머지 쩌리들 이용해서 지름길 만드는 방법 배웠습니다. 다음 시간부터 이제 다시 본편으로 돌아올게요.